캐스커님 안녕하세요. 네, 또 감기 걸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번에 돈 많이 주는 거를 하기로 했었나? 근데 이건 아직 무리일 것 같고 이거를 일단 받아놓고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그러게 말이에요. 오늘은 저번에는 아침부터 되게 몸이 안 좋았는데 오늘은 점심에 갑자기 그래서 아직 견딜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저번에 봤었죠? <laughs> 저번에 메인 이벤트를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아직은 일이 없나 봐요. 나가려고 하면 생길 것 같기도 하니까 일단 광산 이벤트를 진행하러 가봅시다. 텐타크님 안녕하세요. 마터 광산이 저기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네, 안녕하세요. <coughs> 네, 지금 감기 걸려서 코가 급격히 막히고 있어요. <clears throat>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집에 오자마자 전기장판 킨다는 거 깜빡했다. 제일 왼쪽으로 오니까 바로 길이 나오네요. 여기 전에 광석 찾으러 온 데는 아니겠죠? <clears throat> 사건은 핑계였고, 진주 목걸이를 잃어버렸나봐요. 잃어버린 게 아니라 감춰뒀는데 괴물이 어슬렁거리고 있어서 찾아다 달래요. 아주 중요한 사건이네요. 여기 있는 진주 목걸이를 손에 넣었습니다. 밖으로 자동으로 안 나가지니까 나머지 길들도 한 번씩 돌아보고 나갑시다.
쟤들이 너무 저렇게 정령으로 길막을 해버리니까 애들 무렙이 거의 안 오르고 있죠, 지금. 슬슬 수동으로 할까? 귀찮지만. 아, 수동이었지. 멍 때리고 있었네. 나부랭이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저 또 멍 때림. <clears throat> 그래도 이미 정령이 앞에 있어서 이번 전투에선 무리네요, 아직. 저 이렇게 벌려둔 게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꾸 다른 게임 시작하고 싶어서 참고 있어요. 배그 말고 이번에는 다키스트 던전 하고 싶은데 간이 안 좋아질 수도? 아, 새우깡이냐, 그냥 물깡이냐. <laughs> 그렇군요. 아, 간단한 의뢰였네요. 바로 집에 가졌으면 좋겠다. 아, 그래요? 알선소가 저 왼쪽 아래였죠. 그 다음에 뭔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진행이 안 되면 그냥 서쪽 출구로 나가보죠, 뭐. 술 한 잔, 물 한 잔. 아, 그래요? 지하 여관에 한번 갔다 올까? 좋습니다. 딱히 진행한 건 없지만. 오늘도 도작단 퇴치하고 끝인가요? 벌써 끊기엔 좀 그렇고, 다음 도시에 가보든가 해야죠. 알선수 일이 할 게 별로 없으니까. 물소주 안 드셔본 사람처럼 모른 채 하시네요. 저는 없죠. 그런 적이. 저는 술을 못 마시니까요.
이 목소리로 말하니까 뭔가 신빙성이 있는데? 비샤는 동굴 아닐 거고 코르나 아직 안 갔죠? 바로아에 한번 가봅시다. 동생이 저기로 갔다고 했으니까 다른 힌트가 없었는데 이벤트가 일어나네요. 아, 그래요? 잠깐 기다려줘. 어떻게 된 거죠? 큰일이야. 갑자기 이상한 녀석들이 나와서는 공장을 내놓으라며 들썩거리고 있어. 이상한 녀석들? 저건 틀림없이 사교도 녀석들이야. 그렇대요. 오늘 넘어갑시다. 광석과 공장의 권리에 눈을 돌린 거래요. 사교도가 돈을 좀 안 해요. 사교도들의 행동 패턴을 알기 위해서 맞서보겠다고 합니다. 큰일? 뭐가? 아, 큰일이야 할 때? 헐. 사교도가 루카를 인질로 잡았어. 제5 용광로래요. 여기는 근데 저런 애들이 있을 것을 대비하진 않았나 보네. 경비 같은 게 하나도 없네. 이런 때 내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근데 길이 어디지? 이쪽으로 자동으로 진행되네요. <laughs> 기아의 대응은 호의적이지 못한 것 같다. 채굴대는 레어 메탈이 필요하대요. 레어 메탈은 좀처럼 찾기 힘든 금속이야. 아니, 저거를 파괴하면 도시가 부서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희가 가질 수 있는 게 없지 않나? 네, 이터널팅님 안녕하세요. 그쵸, 명작이죠. 아이고. 루티스의 동생인 걸 알면서 저랬구나. 루티스에게 본보기를 보일 수도 있고 말이야. 기다리래요. 됐으니까 이리 와. 아이, 그래도 용광로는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뭘. 폭파했어요, 결국. 헐. 난 막을 줄 알았어. 루카.
루티스가 왔네요. 아는 사람이었나? 루카는 내 동생이야. 아, 죽지 않았어요. 볼게이드 놈. 여기 위험해. 다시 폭발이 있을지도 몰라. 너도 도와. 모두를 데리고 일단 피하자. 용광로 하나 폭파해봤자 다른 데에는 영향이 없나 봐요. 정말 고마워. 바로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야? 수습이 되게 빠르네요. 볼게이드 녀석, 레어메탈이 필요해서 루카를 인질로 삼은 거군. 같은 신화를 가진 내 동생을 알고 있으면서. 당신들이 항상 하는 방식이지. 어째서 그런 심한 짓을 하는 거야? 루카를 도와준 건 고마워. 하지만 볼게이드의 행동은 녀석이 멋대로 한 것. 교단의 뜻을 왜곡하는 건 용서할 수 없어. 신세를 졌네. 제가 너무 희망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은데. 지가 봐준대요. 나랑 싸우면 지가 질 것 같은데. 아, 러브로아가 그 땡땡이 치던 걔구나. 저 루카한테 다시 가볼까요? 안 되나? 여관에 있나? 아니면 이제 나가면 되나? 아, 여기가 아니죠. 근데 마법 레벨 오른 애가 있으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부족, 부족. 제가 요새 부족이라는 폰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 마력이죠? 얘도 마력. 맞나? 맞죠? 아직 없어. 그리고 여관에 가보기로 했었죠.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거 하지 말걸. 저장하지 말걸. 저장이 아니라 회복. 그깟 거 푼돈이긴 합니다. 여긴 아니고 루카는 아까 저 위에 어디에선가 쉬고 있었던 모양이네요. 일단 저장을 합시다. 저장 칸은 많으니까. 누구였지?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짜로 왼쪽으로 나가봅시다. 제가 오늘 텐션이 되게 낮은 것 같지만 텐션이 아니라 감기에 걸린 겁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가야 되는 데가 바로 와죠? 아까 근데 다시 오라고 뭐 그런 거 없었죠? 티아다리에 왔는데, 어? 여기에 뭐 의뢰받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겠지? 당연히 안 줘야죠. 잠깐만, 소동 깰 수 있겠지? 되게 약해 보이니까. 크엔님 안녕하세요. 한 칸만 더 합시다. 한 칸. 네, 지금 감기라서. 코를 누가 막았어. 공격부터 할까? 아니야, 소환부터 하자. 네, 생각하는 그건님 안녕하세요. 좀 센데? 당황했다. 이거 말고 프레어고스트 이게 있죠? 아, 이거는 하나짜리구나. 그래도 많이 깎기는 하네요. 위험할까? 뒤로 빠져있을까? 조금만 빠집시다. 에트와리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연전이에요. 매운 음식 먹으면 뻥 뚫려요. 저 직전에 불닭볶음면 먹고 왔어요. 본인이 맞았으니까 프레어 한번 써줍시다. 아, 그래요? 피 적은 애부터 죽입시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못 죽이다니. 이거를 한 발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아하하하. 요즘 여고생 하면 군필 여고생밖에 저는 미필입니다. 제가 안 죽었네. 라일이 피가 제일 적죠. 이 다음이 바로 마일. 마일이면 좋은데 혹시 모르니까 도구를 써줍시다. 쪼잔하지만 레어로. 얘는 프레어나 날려줍시다. 호, 지가 죽겠네. 아, 쟤는 왜 자꾸 실패하고 그래. 하하. 애들 다 실패하는 걸 보니까 저게 부족한가 봐요. 레벨이. 어디서 읽었는데 이렇게 자꾸 대명사 기억 안 나는 게 치매 증상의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뜨끔했네. 본인만 회복을 조금 해주면 되겠네요. 쟤네 뭔가 노래가 있었을 것 같아서 찝찝한데 아니겠죠 뭐. 아까 살짝 봤을 때 없었으니까. 아까 하나 있던 게 조금 비싼 거였는데 스콜파 동굴이었나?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아, 물 마시는 게 더 좋아요? 소화제는 제가 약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다 소주야. 바로에서 배를 타기 전에 아이멜을 쫓아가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꽤나 지체해버렸네. 아이멜은 이미 세타로 건너갔을까? 갈 곳은 알고 있어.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할 순 없지. 애들이 전부 다 감기에 걸렸나 봐요. 위장병 있는 분은 더 안 좋다던데 위장병까지는 아닌데 가끔 속 쓰릴 때가 있긴 하는데. 야, 당신들 어디서 왔나? 여행을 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대요. 소독이 있는 줄은 몰랐는데. 아, 소주로 소독. 네, 아플 때는 약 먹던지 병원 가는 게 제일 빠른데 왠지 그게 참 선뜻 가지질 않네요. 가서 알레르기 검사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만화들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저장을 해야겠고 여관비가 아깝네요. 저저번 주에는 방송도 쉬고 그랬나요, 제가? 이거 왠지 구해주고 싶네요. 돈은 얼마 안 되는데 잡혀있다니까. 가르시아 이게 나중에 의사 언니랑 연관이 돼서 이어지는 거라서 이것도 나중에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지금 할까? 비샤나 동굴까지 가주시길. 이건 좀 비싸니까 나중에 하고요. 아, 이쁜 사진이 없어요. 그거 한 1000장 찍어야지 한 장 나오는데 이게 의사랑 관련된 것 같아요. 왠지 환상의 약초? 나는 그러면 이거부터 합시다. 싼 거부터. 싸지만 뭔가 할만한 거부터. 따로 누구한테 말 걸어야 되는 거 없나 봐요. 얘한테 정보를 삽시다. 백로제. 쿠크의 동굴에 있는 것 같아. 흔들다리에 필요한 애를 우리가 데리고 있죠. 그걸 위해서 얘를 데리고 다니는 거죠. 홍시가 소화 촉진을 시켜준대요. 아, 그러게요. 잡혀있는 줄은 어떻게 알았대? 둘이 잡혔는데 하나가 도망쳐 오면서 의뢰를 했다던가 그런 건가? 아니면 비둘기 다리에 뭘 묶어서 날려보냈다던가. 쿠쿠의 동굴이 어딨지? 되게 멀리 있네요. 기아까지 가야 되네요. 가는데 시간 다 보내겠네. 사주를 한 거죠. 납치해달라고. 쿠쿠의 동굴에 왔네요. 이런 곳에서 뭐라고 했어, 누나? 이봐, 라엘, 실례잖아. 호호호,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무척 건강한 아이네. 왜 여자 목소리가 더 안 나오지? 이봐요, 네. 이런 곳에 서 있으면 위험해요. 떨어지면 어떡해요? 어떻게든 여기 건널 수 없을까 해서. 하지만 이 정도 거리면 뛰어넘을 수도 없겠네.
어? <laughs> 얘 뭐 이런 소리를 내니? 그럼 누나도 환상의 약초를 캐러 온 거구나. 응, 당신들도? <laughs> 그렇네요. 어빈 거의 떨어질 위기인데? 알선수의 의뢰지. 하지만 누나가 갖고 싶다면 캐다 주지. 어이, 라엘. 구두쇠짓 하지 말고 반씩 가져도 되는 거잖아. 응, 누나, 여기서 기다려요. 우리들이 캐다 줄 테니. 하지만 어떡해? 헤헤, 뭐 보고만 있어요. 모든 정령에게 나는 명령한다. 하늘과 땅의 사이에서 나와라 보이지 않는 날개여. 에잇! 전에는 이상한 주문이었던 것 같은데 여자 앞이라고 되게 <laughs> 오늘은 됐어. 진짜였네. 누나 앞이라서? 기다리고 있어, 누나. 그렇답니다. 어린애가 벌써부터 가오를 챙기네. 네, 작업을 거네요. 엘레노아, <laughs> 그러게요. 지금까지 엘레노아도 있었는데. <laughs> 델롱이네. 그쵸. 마법 천재 저 정도면 얼굴도 귀엽고 어리고 될레네요. 까져가지고. <laughs> 라일을 보면 걔 생각나는 것 같아요. 어디였지? 그 파이브의 마법 학교에 나오는 애? 커서 역변만 안 한다면. 근데 왠지 키가 안 클 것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키는 작을 것 같아. 음? 아, 또 시작이다. 호도남? <laughs> 커서 183이 되었다고 한다. 그러면 좋은 인생이겠죠. 세이지를 손에 넣었습니다. 어라? 이건 세이지잖아. 알고 있어? 잠깐 형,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미래의 대마법사라고 난. 환상이라든지 전설 같은 유래 깊은 거라도 대체적인 건 알고 있다니까. 세이지는 장수의 약, 머리는 개운, 몸은 시원해진다는 거야. 흠, 그럼 누나가 기다리고 있어. 어서 가야 해. 왜 다 왼쪽에 있는 거죠? 전 그냥 길을 찾으려고 왼쪽으로 온 건데 왼쪽으로 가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네요. 그래서 괜히 딴 데다 들려봅니다. 아, 왠지 길을 헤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될까? 잠깐만 수동으로 바꿔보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턴이 안 오네. 마나 안 남았어. 라에도 없어. 안 되겠죠? 얼른 도망갑시다. 아, 애들 마나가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텐트를 먹어보고 올까요? 2명 퇴각했으니까 공격이 들어가는지만 봅시다. 안 들어가. 제 마법인가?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텐트를 쓰고 이게 좌우백이에요? 자모스? 내 평타가 안 들어가는데? 아이고, 죽었네. 이거는 텐트 써도 안 될 것 같아요. 도망쳐야겠다. 아, 마법은 더 안 들어가요? 그러면 얌전히 나가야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여기서 텐트를 쓰고 끕시다. 그나마 평타로 잡을 수 있어요. 레벨이 모자라구나. 나 많이 해놨는데 슬슬 모자라지고 있네요. 아, 영각이네. 예, 여기다 저장을 하고, 자, 오늘은 이만합시다.